지금 비트코인 과연 찐반등이 맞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4시간봉 200일 이평선을 하락 돌파하게 되면서 사람들의 심리 또한 이 구간 이제 저항으로 작용할 거라는 심리가 생겼습니다. 그러니 많은 저항이 몰려있는 이 구간을 상승 돌파하기 전까지는 절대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상승이 나와도 돌파 테스트 한 번 더 진행과 함께 뚫지 못한다면 또 한 번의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 여러분 지금 롱 사서 손절나는 그런 일 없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 시대 꾸준하게 우상향 만들고 있는 트레이더 불덕 인사드립니다. 현재 비트코인 잘 버텨주는 것처럼 보이고 찐반등이 시작된 것 같은 이런 저점 두 번이나 다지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요. 절대 안심하고 추격 매수할 때가 아닙니다. 각종 지표는 이미 하락 추세로 바뀌었고 확실한 저항 구간이 형성이 되었죠. 그런 만큼 우리 더욱 확실하게 이 자리 뚫고 올라가기 전까지는 장기 투자자분들 이런 자리에서 롱 절대 잡지 마세요. 그럼 우리는 지금 어떤 계획을 세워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기 전에 지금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이렇게 반등 나올 자리, 또 우리가 수익 실현해야 되는 자리 정확하게 예측해드리고 있는데 좋아요 너무 안 눌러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으니 3초도 걸리지 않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이전 관점부터 복귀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전 영상에서 비트코인 아직 한 번의 상승이 남아있다. 그러나 이런 상승은 거짓 상승일 뿐이고 개미꼬시기에 불과하다. 그렇기에 상승이 나와도 우리 물려있는 사람들 탈출 기회이며 밑에서 잡은 사람들은 수익 실현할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만약 하락이 먼저 나온다. 그럼 개미꼬시기 위해서 가짜 상승이 한번 나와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시간봉 FVG 하단선 자리에서 진입 후에 수익 가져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면 정확하게 FVG 하단선에서 1차 진입과 익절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 구간에서 우리 반등 볼 수 있다 말씀드린 이유, 이 FVG는 급등이나 급락이 있을 때 형성해드린 지표인데 초록색 박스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한다면 이 자리에서는 롱을 잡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급등이 있을 때 진입하지 못한 사람들이 기다리는 구간인 만큼 우리가 1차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최대 상승분은 4시간봉 200일 이평선 부근까지 상승 볼 수 있다. 무조건 이때 익절하고 탈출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라간다면 오히려 숏 잡으실 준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도 이 자리 확실하게 매매 타점을 드렸고요. 저희 스터디룸 통해서는 진입 타점 잡아드리면서 88.7K에서 진입을 익절가 90.7K에서 전량 익절 진행한 만큼 만일 제 관점과 타점 참고하신 분들은 2.25%의 수익률을, 레버리지 20배였던 만큼 45%의 수익 마무리하셨을 겁니다. 스터디룸 통해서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전량 익절 진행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지금 이런 하락에 손실 보신 분 없고요. 전부 다 수익 실현 완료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보면 FVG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것 같은 지지를 받고 올라갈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우리는 비트코인 장기 관점에서 봤을 때요. 이 자리 90.3K 부근 넘고 나서 확실하게 지지 테스트까지 진행하고 난 뒤에서야 1차 진입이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 이 자리는 비트코인의 장기 채널인데 이 채널은 비트코인의 5월달의 고점과 변곡점 그리고 7월달에 신고점을 이었을 때 만들어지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 활용하시는 방법, 이렇게 추세선마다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채널을 그릴 줄 아셨다면 비트코인이 하락이 시작됐던 1월 15일 이때부터 숏 타점을 잡으실 수가 있었겠죠. 어째서 채널의 파란색 추세선 뚫지 못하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도 봤을 때 채널의 흰색 추세선까지 내려갔다가 막힌 자리 어딥니까? 채널의 초록색 추세선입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지켜보고 있는 자리다. 이 채널은 저만 그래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보고 나서 지금 이 구간이 저항 구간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자리인 만큼 우리는 최소한 90.4K 부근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지 못하는 이상 절대 추격 매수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오히려 하락이 있을 때 주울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장기 채널뿐만 아니라 4시간봉에서 저희가 만든 지표인 헐밴드 확인해 보시면 아직까지 밴드 안으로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이 밴드 안으로 들어가는 자리도 90.4K죠. 지금 두 가지의 중요한 저항 구간이 남아있다. 올라타야만 추가적인 상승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헐밴드는 지금의 추세가 어떠한지 중심선이 초록색 선 그리고 캔들이 위에 존재한다면 상승 추세고 중심선이 빨간색 선이고 캔들이 선 아래에 있다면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한다. 최근에 비트코인은 이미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바뀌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었죠. 실제로 스터디룸 통해서는 이 헐밴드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숏타점 함께 진입을 했습니다. 19일날 숏타점 기가 막히게 진입을 했죠. 왜 진입을 했는가? 1시간봉 헐밴드와 일목구름 지표를 봤을 때 이 자리 이미 하락 추세로 바뀌었다. 보시면 지금 중심선이 초록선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런 하락에 대해 대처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이런 지표 받아가지 않으신 분들이나 제 실시간 스터디룸에 없으신 분들은 이런 하락을 피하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실시간 스터디룸에서 실시간 대응을 함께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만약 이런 실시간 스터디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보는 영상 하단에 있는 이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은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뀔 겁니다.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거나 숫자 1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 스터디룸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실 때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절대 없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무료인 대신에 딱 두 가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구글 폼에서 첫 번째에 있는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체크하시고 연락받으실 본인의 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 번호를 받고 있는 이유, 처음에는 그냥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스터디룸 들어올 수 있도록 설정을 해뒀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각종 광고쟁이들 또 들어와서 사람들에게 시비를 걸거나 구걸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진실성 있게 함께 수익 가져가고 싶은 구독자분들만 모셔가기 위해서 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는 이런 구글폼 귀찮다 하시면요, 그냥 제 번호 010-5642-1237로 제 이름 두 글자 불덕 또는 필요하신 사항들 문자 주시면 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헐밴드마저 90.4K 부근의 저항이 존재하고 있다. 지금 밴드의 하단선 부분이 이 자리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한 둘이 겹쳐지는 자리인 90.4K 부근을 상승 돌파하기 전까지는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상승 돌파해도요, 아직까지 저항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4시간 봉에 존재하는 FVG와 200일 이평선이 함께 존재하고 있는 자리, 겹쳐진 자리가 91.5K 부근입니다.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1차적인 상승 90.4K를 뚫고 올라가야만 되며, 올라가더라도 또 한 번의 저항 자리인 91.49K가 남아있다. 진정한 찐상승, 찐반등, 우리가 추격 매수까지 볼 수 있는 자리는 91.5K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비트코인 하락이 더 위험성이 높다. 이미 추세가 바뀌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하락이 있어도 우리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타점이 명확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디인가? 저는 바로 이 자리 86K를 정말 강력한 1차 매수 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1시간봉 order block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인데, 자, 이 order block 언제 형성됐습니까? 12월 19일날 형성이 됐습니다. 이 order block은 기관이나 세력들, 고래들이 매수한 자리에서 생기는 그런 지표인데, 특히 order block 이전 저점들을 깨고 나서 형성될수록 정말 강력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전에 한번 반등 나와준 자리 개미들이 기억하겠죠? 추후에 이 자리 또 반등 나올 수 있겠다 탑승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세력들과 기관들이 수익 실현과 함께 이런 급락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 개미들을 손절시키고 stop loss 터트리고 나서 본인들만 매수를 들어가서 이런 상승분을 다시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자리에서는 강력한 매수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주의하실 거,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력들이 이 자리를 정말 주고 싶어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확실하게 올리지 못한다면 비트코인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일부러 기관, 세력들은 돈을 다 빼면서 이 자리 하락 돌파하게 만들 수 있으니 order block 구간에서는 우리가 진입할 수 있음과 동시에 손절 자리까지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 자리마저 뚫리게 된다면 저희는 이전 저점 자리들이겠죠. 이 구간들까지 하락에 대한 대비를 꼭 해야만 합니다. 버텨내지 못한다면 정말 위험할 수 있는 자리들까지 내려올 겁니다. 이에 대한 비트코인 하락시 반등 타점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장기 관점에서의 비트코인 하락시 반등 타점 1차 진입가로는 1시간봉 order block의 상단선 86K 부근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익절가로는 88.63K 부근까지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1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진행하시면 되는데, 익절가에 도달하지 못하고 저항을 맞고 하락한다면 즉시 전량 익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우리는 이전 저점 자리인 83.8K 부근까지 2차 하락을 봐야 되며 이 구간 지지받는다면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이 자리마저 뚫리게 된다? 그럼 정말 최악의 경우라고 볼 수 있겠는데 저는 완전 저점 자리죠. 11월 달에 저점 80.6K 부근까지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까지 내려온다면 정말 확실한 반등 타점으로 보고 있으니까 이 구간 3차 진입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정말 장기적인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저와 함께 스터디룸 통해서 실시간 대응하시면 손실을 최소화, 수익은 최대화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비트코인 상승 돌파 시에 우리가 추격 매수할 수 있는 자리 알아보겠습니다. 4시간 봉에서 봤을 때 200일 이평선 그리고 FVG 하단선이 존재하고 있는 91.44K 부근 상승 돌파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익절가 4시간 봉 FVG 상단선으로 잡아드리긴 했는데요. 이곳을 뚫고 올라간다라면 비트코인 정말 찐반등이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1차 익절 이 자리에서 안 하셔도 되고 추가적인 상승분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저렇게만 진입하면은 이 자리 90.4K 부근을 상승 돌파했을 때의 수익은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이 구간은 제가 단타 느낌으로 스터디룸 통해서 실시간으로 타점 드릴 테니까 함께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관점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반등 나와주면서 저점을 지키는 모습을 보고 상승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찐반등이 아니다. 찐반등이라고 보려면 최소한 90.4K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야 하며 최종적으로 91.4까지 상승 돌파를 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까지는 절대 추격 매수 잡지 마시고요. 하락이 있다면 내려왔을 때 롱 타점 잡으시거나 상승 돌파 확실하게 했을 때 롱 잡으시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하락이 나올 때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 또한 각종 지표들까지 우리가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 어디인지 알 수 있게 확실하게 매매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저희가 만든 지표들 트레이딩뷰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이런 지표 받아가서 나도 혼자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지금 보는 영상 댓글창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숫자 2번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컴퓨터이신 분들은요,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 복분 링크, 단기 시나리오 PDF 파일 받아가기 체크하시고 연락받으실 번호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비트코인 상승이 있어도 이 자리 절대 못 뚫는다고 말씀드린 이유와 뚫어도 2차적인 강력한 저항이 남아있다. 그렇게 우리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밑에서 잡아야 되는 이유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저처럼요, 한 번 더 하락이 남았다 보시는 분들은 하락이라고 댓글을, 아니다 지금 자리가 찐반등 자리였고 이제 상승만 나올 곳이다 보시는 분들은 상승이라고 댓글과 함께 좋아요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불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